신기하게 생겼어. 김밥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제가 다음 주에 글램핑을 가거든요. 그래서 글램핑 가는 코디 꼭! 이게 웜 그레이 색이긴 한데 좀 밝은 느낌이잖아요. 약간 베이지 같이 약간 전체적으로 밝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입었고, 바지는 바베큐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그냥 화이트가 입고 싶었어. 얘는 보자마자 이건 글램핑 갈 때 입어야지 하고 산 건데 너무 이렇게 커다래가지고 이불에 덮인 것 같은 느낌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렇게 브라운색. 그리고 여기는 약간 떡볶이 코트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여기 뒤에 모자도 있어요. 모자도 짱 커. 완성! 안녕.
으로 우회전입니다.
점심은 본토 칼국수, 꼬막비빔밥, 바지락칼국수. 얘 보글보글해. 머드포레스트. 전신거울. 갯벌뷰. 아주 위험한 길이라고. 무서워 죽겠네. 완전 예쁘잖아.
우와. 화장실. 어이? 있는 거구나. 깨끗해, 깨끗해. 수건도 7개나 줘. 어메니티. 커피포트랑 스피커도 있어요. 너무 귀엽다. 저는 3번. 주차장에서 딱 보면은 과자랑 공. 오, 되게 뭐 많다잉. 이번에는 딱히 사진 찍을 생각 없어가지고 집히는 거 가지고 왔어. 치마 수영복. 이거는 위에 탑 입고. 저희 텐트 바로 앞이 수영장이야. 진짜 넓다. ASMR. 왜 뚜껑밖에 안 익냐? <laughs> 왜 뚜껑만 구워지냐? 그래도 먹어본다. 반짝반짝한디. 귀엽다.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은데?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서 찍지? 너무 무서운데? 근데 들어간 사람이 있나 봐.
생각보다 넓은가? 숨었니?